아랫방 가면 나 한마디도 못해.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어떡해.
근데 나는 아는 사람들이 있어도 못 가겠어. 다 너무 오랜만이라.
근데 왜 저한테 와서 저 긁었어요?
지누가 그나마 제일 오랜만 중에서도 가장 가깝게 이야기한 사람이야.
이초홍 유튜브.
디코 들어가야겠다. 어 뭐야, 김진우 있는데? 가서 놀 뭐라 해야지? 헤이 멍청이.
어, 깜짝이야, 씨.
<laughs> 헤이 멍청이 하고 나가버리. <laughs> 헤이 바보. <laughs> 또 말하라고. 멍청이 바보.
반사.
안녕.
아줌마!
<laughs>
아줌마!
Hi hi.
아요.
아 재밌다. 지누 놀리기.
드디어 한마디 했네, 씨.
<laughs> 뭐야
계열받네.
안,
hi?
예?
안녕하세요.
요새 가장 핫하게 바쁜 캡틴 잭 아니야.
아, 캡장님 하이용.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캡장님.
지누님 오랜만이네요.
오늘, 네.
저희 팔비트 레이드가 마지막이었어요.
팔비트 레이드가 뭐예요?
<laughs> 워크래프트 유즈맵이요.
개꿀잼 게임 있어. 개꿀잼 게임.
캡잭이 개꿀잼 게임이라고 하면 똥게임인데 대부분.
아니, 근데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는데.
진짜 재밌는데.
진짜예요?
내가 말하는 건 진짜 재밌음.
진짜 재밌는데 똥게임일 가능성이 좀 높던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진짜 재밌음.
What?
오늘 할 슈퍼와이브도 재밌어.
해보지도 않았잖아!
진짜 기대하고 있거든요, 슈퍼바이브.
아니야, 나 해봤어. 아, 나 진짜 해봤어. 나 지난 어 지난번에 사전 예약으로 해봤어.
해봤다고? 아 진짜?
응.
초홍님 해봤어요?
그래서
나 안 해봤어.
저도 오늘 처음인데.
나 오늘 처음이야.
아, 아 진짜요? 그 좀 느낌이 뭐랑 비슷하고 해야 되지? 딴 게임 말해도 되나? 아, 뭐 비슷한 게임류니까 뭐. 그, 그 어.
이 이런 거? 아 그럼 재밌겠는데? 나는 그거 좀 오래 했었어.
그래요?
음, 그,
왜 요새는 안 해요?
너무 toxic해졌어.
아, 그래요?
어,
화가 많아졌구나.
나, 나 이 할 때 진짜 개toxic해서 안 돼.
아, 그래요?
어머나.
아, 네. 근데 또 하는 사람에 따라 달라. 그때 좀 빡겜했거든. 이게 비방으로 빡겜했어가지고.
음,
오, 이박.
누구랑 했길래?
내 편집자들이랑.
오.
난 질겜밖에 안 되는데.
편집자들이랑
내 편집자들이랑 해가지고 데미가 찍었었단 말이야, 그때.
야, 잘하네.
데미가시면은 어디야? 마스터 티어 정도야?
어, 마스터. 아, 네.
이야,
챌린저 바로 아래 아닌가? 데미갓?
맞아, 맞아. 데미가시.
데미가.
야, 씨, 잘하네.
그래도 지금, 지금 해도 한 미스릴까지는 찍을 수 있을까 싶다가도 내가 하던 애들 다 뒤져서 안 될 듯?
미스릴 쉬워요. 그 이터널 리턴에 활성화된 인구의 상당수가 미스릴에 있어요.
판수로네?
이만 밑방단.
이만 밑방단.
<laughs> 동, 동접잡선보다 미스릴 인구수가 많음.
<laughs>
<laughs>
지누님은 요즘 뭔 게임 하세요?
저야 뭐 매번 이제 인디게임 많이 하죠.
네.
시청자분들이 인디게임 하는 거 좋아하시니까. 예, 근데 다들 롤 해서 이제 같이 게임할 사람도 많이 없어요.
음.
이제 핫해가지고 리...
지누 왜 롤 안 해?
저요?
음.
저 최근에 리그 오브 레전드 오랜만에 했더니 진짜 너무 어렵던데? 저 브론즈 이예요 지금.
진짜?
네.
어?
아니 그냥 게임 템포를 못 따라가겠던데.
음.
제가 시즌 쓰리인가? 시즌 사 땐가까지 하다 접어가지고.
와?
아, 근데 나도 지금 하라고 하면은 나도 그 정도 뜰걸?
그리고 같이 게임하는 친구들이 게임을 되게 신기하게 하던데.
김뚜띠요?
아니 그 아니 아니 그
아, 아니요 아니요. 그 진짜 그냥 같이 큐에 잡히는 친구들이 게임을 되게 신기하게 해서.
아 그런 친구들?
예.
아 그 사람들이랑은 뭐 벽 쌓고 쌓 살아야죠. 어.
아니, 벽을 쌓는 것보다 소통을 좀 잘해줘야 될 것 같던데요. 저 게임하면서 채팅 진짜 안 치는데 안 치니까 그냥 갑자기 자기 혼자 기분 나빠하더니 게임 안 하던데.
그래요?
<laughs> 아니, 아니
채팅 쳐도 기분 나빠해요. 예.
그 약간 약간 좀 답정너긴 해.
합류할 거 다 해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데. 그냥
음 이미 정해져 있어. 그 운명을 바꿀 순 없어요.
맞아.
그러니까요.
맞아.
그냥 정해져 오는 그 흐름을 제가 거스를 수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롤은 좀 어렵더라고요.
예. 저도 이제 예전에 롤을 많이 했잖아요.
아, 많이 하신 정도는 아니죠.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면 솔랭을 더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을까?' 하면서 사람을 좀 귀화하는 귀화시키는 그 행동을 많이 했거든요.
네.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진짜 너 최고야. 너 이번에 그냥 잠깐 실수했을 뿐이야. 열심히 하자. 으쌰으쌰 화이팅!" 해도 안 돼요.
안 돼. 아 진짜 안 돼.
이미 그 사람은 템포가 나갔어요.
아, 나 예전에 한참 이제 랭크할 때 내가 서폿이었는데 그때 그 원딜이랑 bottom이 라인전에서 십이 킬이 나왔거든?
어. 응.
근데 미드랑 top이랑 정글이 조금 다 말린 거야. bottom이 그냥 빨리 깨고 swap하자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제 괜찮아요 님들아, 저희가 bottom이 지금 센데 잘 컸으니까 이거 잘 해가지고 할 수 있음.
음.
화이팅!
<laughs> 안 돼.
해보죠 이랬는데 갑자기 나한테 패드립 바, 개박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 좀 당황했어.
안 돼.
어 아니 힘내자고 했는데 이러고.
그리고 그렇게 달래다 보면은 내가 무슨 엄마가 된 느낌이야.
아,
무슨 엄마가 돼서 애새끼 달래는 느낌 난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 똑같은 지성체 사람들끼리 왜 그렇게 <laughs> 내가 육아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니까. 아니 쟤네들 나랑 나이 비슷한 거 아닌가? 어.
근데 저도 예전에 귀인을 만나지 않았으면 롤 계속하지 않았을까요?
귀인이요? <laughs>
예, 저희 팀 정글 람머스가 갑자기 bottom을 달려주지만 않았더라면 그 게임을 접는 것보다 좀 더 했을 것 같긴 한데 귀인을 만난 덕분에.
아. 아.
아, 제가 스트레스 받으면 게임 바로 그만두는 편이라.
근데 롤 스트레스 좀 많긴 하지. 이제 롤 하면서도 부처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근데 저는 느꼈어요. 롤을 하도 많이 하니까 스트레스는 내 자신의 마음에서 오는구나. 나의 기대치가 더 높기 때문에 생기는 그 괴리감에서 오는 스트레스일 뿐이거든요.
맞는 말이죠. 오메가의 다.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을 뿐.
어, 그럼 지누가 했을 때가 그땐가?
어.
리바텔포 있을 때?
어디를 하셨는데.
리바텔포 딱 사라질 때쯤 아닌가? 카사딘 저기 침묵 사라질 때쯤?
와 진짜 옛날이네. 아 그래도 시즌 뭐 한 사나 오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네. 아, 맞아요.
그니까.
지금.
시즌 사, 오 때쯤. 대파 사라질 때쯤.
와, 대파 재밌었. 대파리. 대파베이가.
네.
요즘은 그럼 메이플은 안 하세요? 원래 메이플
아, 메이플이요?
헉.
좋아하셨잖아요.
뭐 그렇게 재밌는 패치 안 해가지고 메이플 좀 안 하고 있고.
아 그래요?
근데 템은 그대로 다 있어요. 저 게임 접는다고 막 처분하진 않아서.
그 환불 때 얼마 환불 받으셨어요?
뭐 환불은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받은 것 같던데? 백, 백 얼마 받은 것 같던데요?
아 그래요?
어? <laughs> 그게 얼마 아닌 거였어?
어? 어 지 백 얼마가 삼 퍼센트인데?
에디는 포함을 안 해주더라고요.
어 맞아. 에디를 해 줘야 되는데.
예. 아마 그리고 제가 그 환불 그 기간 동안이 아마 공익 직전인가 아니면 공익이 할 땐가 그때쯤일 거라.
아하.
네.
와, 그만 그때부터 지누는 이미 그거였네.
아, 전 매숭이죠.
매숭이라뇨. <laughs>
뭐, 뭐? <laughs> 뭐?
뭐 근데 메이플하는 사람들끼리 이제 N-word처럼 쓸 수 있는 단어예요, 저희. 이제 다른 게임 유저들이 하면은 살짝 긁힐 수 있는데 이제 직접 게임하는 사람들끼리 얘기하면은 뭐 우리끼리나 해도 돼.
음.
<laughs>
남들은 하면 안 되는데?
네, 남들은 하면 안 돼. N-word 같은 거예요.
<laughs>
음. 야, 사람 다들 이제 많이 들어오셨네. 나 여기
그래서 그냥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모인 느낌이기는 하다.
아, 나 아무 생각 뭐 누구든 오겠자고 그냥 일 번 방에 있었는데 내 일 번 방에서 다들 저기 기피하러 딴 데 간 건가?
왜 여기 있자냐.
어디 가실라고요 지금? 딴 데
아니 뭐
그니까
가실라고.
아니 어디 가는 건 아니고요.
가지 말아줘.
빌드업 쌓고 있다.
여기 지금 다 저기 삼십 대 이상 아닌가요? 여기 통화방에 있는 거 저기?
어.
제 관절 아픈데 그냥 여기 있어야지 뭐.
<laughs>
아, 요즘 허리가 좀 많이 아파 요즘.
아, 요새 인터넷 방송 저기 평균 연령대 되게 높더라고요.
아 근데 맞아.
음, 그치. 이제 뭐 스타크래프트도 나이 드신 분들이 하고 롤도 이제 그대로 한 구십 년대생이 했고 이제 인방계도 똑같이 그대로. 그러니까 바둑 하시는 분들도 여전히 그 할아버지들이 하고 계시듯이.
아니
맞아요.
어.
아니 뭐 젊을 거였으면 틱톡 보러 갔지.
근데
아랫방 가면 나 한마디도 못해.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어떡해.
근데 나는 아는 사람들이 있어도 못 가겠어. 다 너무 오랜만이라.
근데 왜 저한테 와서 저 긁었어요?
지누가 그나마 제일 오랜만 중에서도 가장 가깝게 이야기한 사람이야.
그 계속 나한테 와가지고 나 긁고 도망가길래 아줌마 박으려고 진짜 계속 각 보고 있었는데
<laughs>
질러버리죠.
아줌마 이거 한마디 해주려고.
아니 근데 미안한데 그거 산악회에서 너무 대놓고 계속 많이 써가지고 저기 아줌마! 이거 많이 써가지고 별로 안 긁혀.
이제 이모라고 해야겠다 그러면.
<laughs> 이모도 안 긁혀.
<laughs> 씨.
<laughs> 채팅창에서 이모 왜 그러세요? 이 말 되게 자주 나와서 안 긁혀.
아, 나 옛날에 근데 그 페북에서 구십칠 년생 아재다 막 자기한테 막 그렇게 이제 그 호칭하는 사람 보고 막 댓글에 사람들이 피덩이 새끼가 이런 거 본 이후로 씨발 본인 스스로에게 아저씨라고 말하는 게 좀 낯설다고 해야 되나? 나 언제부터 나보고 아저씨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좀 정해줬으면 좋겠어.
아, 지, 지누 지금보다 아저씨라 해도 돼.
아, 그래요?
아이, 군대 갔다 오면 다 아저씨지.
응.
최근에도 있던데 그 공삼 년생 아재다 막 이런 거 있던데 씨, 사람들 또 댓글에다가 피덩이 새끼 막 이러고 있, 있길래.
아이. 누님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아 그래.
그 자기보다 어린 사람이 자기한테 아재라고 붙이면 뭔 아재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그 고, 우리 입장에서 공공년생이 아, 공공년생 아재입니다 이러면 뭔 공공년생이 아재요 아직도 어리구만.
아, 근데 맞긴 하지.
어, 근데 맞긴 하잖아.
근데 공사 년생이 지금 딱 스물 아니야?
아니요, 공오가 스물. 공오가 스물이고.
공오가 스물이야? 와 근데
예, 맞지 않나?
아니, 공오가 벌써 스물이야?
예.
아니 근데 어차피 어차, 어차피 걔네 걔네를 봤을 때 우리는 걔네가 어려 보이지 않을까?
와.
막 피덩이로 보이지 않을까? 우리는? 와, 야, 공오? 너무 피덩이네. 나 그때 뭐였지?
아, 근데 그, 아니 근데 공오 년생 스무 살이란 거 진짜 괴리감 개 느껴지긴 해요.
약간 이, 이 느낌 아니야?
님들 스무 살 때 뭐 했음? 네.
방송함.
나도 나 수- 저도 스무 살 때 방송하고 있었는데.
아, 얼리, 얼리 어답터. 아, 뭐, 왜 이렇게 빨리 하고 있는데 둘 다. <laughs>
저희 초홍님이랑 저 방송한 지 십 년 넘었으니까.
맞지?
와.
내가 내가 십삼 년 됐어. 나 이천십일 년부터 방송했잖아.
아, 그래?
제가 십삼 년도부터 방송했나? 십삼 년도 일월.
저는 십이 년도부터 프로게이머. 방송에 나온 건 비슷해. 방송에 나오기 시작한 건.
십이 년도 프로게이머면은 야.
와, 캡틴잭 쩐다 이러면서 직관 가서 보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아이, 어, 초홍 누나 직관도 많이 왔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라스베가스에서 캡잭을 처음 만나고 이제 내가 딱 환상 깨진 사람 두 명.
아니야? 이미
플레임 캡잭 이 두 명 다 깨졌어. 와, 얘네는 진짜다. 얘네는 진짜 게이머들이다. 약간 그 느낌을 받았어.
어, 러너님 방송 켜졌대요.
어? 봐봐야겠다.
영 가야지.